<laughs> 아니 제가 오늘 하루 종일 화가 나요. 어저껜가 건축 그에 대해서 뭐 악성 민원 어쩌고 그 개 잡놈 새끼가 웃기는 똥 같은 놈이 하나 있더라고요. 이게 지금 계속 이래. 아니 이제 내가 건축 소음에 시달리는 사람들에게 내가 얘기를 좀 해주고 싶어요. 건축 소음은 옛날에 뭐 벽돌이나 뭐 그렇게 지는 게 아니잖아요. 소음이 어마어마하죠. 그거 어마어마한 폭행이에요. 폭행이고 헌법 35조 위반이니까 뭐 민원 녹할 필요 없이 그냥 고소를 해야 돼. 어디서 뭐 내가 내 집 짓는데 어쩌고 그딴 소리를 해, 씨발놈 새끼가. 내가 오늘 하루 종일 화가 나가지고 여기 소금 퍼다고 저 43번 지기 집 골목 앞에도 뿌리고 왔어요. 이 재수없는 인간들아. 네 좋은 집 짓겠다고 남한테 왜 그렇게 어마어마한 폭행을 하냐고 이 씨발놈 새끼들아! 그래놓고 뭐 어디서 악성 민원 지랄하고 앉아있어 이 씨발놈 새끼가. 너무너무 화가 나요. 아니 솔직히 이게 망치질하고 앵앵거리고 그게 지금 사람이 생활, 아니 남의 생활을 초토화시키고 어디서 뭐 악성민원이 지랄이야 씨발놈이. 어? 길거리 멀리 사는 거 이 따닥따닥 저기 어? 집에서 저기 하는데 어? 아니 소름 끼치는 인간들이야 이것들이. 내 집을 내가 지어 지는데 남한테 피해주지 말라고 이 깡패야!